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저번 분석에 가져갔던 유로 경기는 루마니아의 핸디캡 무승부에 스위스의 핸디캡 승리 그리고 오버까지 모두 들어오며 확실한 수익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야구 시즌이 다가왔고 엠엘비 개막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야구 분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화면상의 자료는 차후 데이터 업데이트에 따라 양식이 바뀔 수 있으며 전력 파악을 잘 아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해 준비했으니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바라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마이애미와 뉴욕 메츠의 경기입니다. 마이애미는 현재 치좀의 부상이 가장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이외 부상 소식은 벤더와 낸스와 같은 불펜에서의 공백 정도라고 생각이 되는데 투수력은 이번 경기 한정 큰 우려사항이 아닐 것입니다. 바로 선발이 샌디 알칸타라로 발표가 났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즌 사이영상 수상자답게 이번 시즌도 시범 경기부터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더블유비씨로 인해 몸을 빨리 만든 것도 있겠지만 네 경기 일 승 일 패 영 점 육팔의 이알에이로 준비를 완료했고 투구수도 확실히 특유의 이닝 소화 능력으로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이미 몸을 끌어올린 것이 가장 핵심인 것 같습니다. 알칸타라의 기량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필 상대가 메츠입니다. 알칸타라가 지난 시즌 유독 약한 모습을 보였던 팀이 바로 메츠였고 원정에서는 팔 이닝 이 실점과 칠 이닝 무실점으로 완벽한 모습을 보였는데 홈에서는 오 이닝 사 실점과 칠 이닝 사 자책 오 실점으로 홈런에 울었다는 것입니다. 그 주범인 스털링 마르테와 린도어는 이미 페이스가 많이 올라와 있고 카나 또한 출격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홈경기를 치르면서 메츠를 만난 알칸타라는 과연 홈팬들에게 개막전 선발로 나서는 것을 마냥 좋아할 수 있는 상황인지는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현재 마이애미의 로스터를 본다면 작년과는 무게감이 다릅니다. 지긋지긋한 알칸타라의 소년가장 경기를 안 봐도 될 수도 있습니다. 우선 미네소타에서 아라에즈를 영입해온 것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놀라운 컨택 능력을 보여주는 선수이다 보니 출루율에 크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고 필라델피아에서 세구라를 영입해오며 그 출루율과 함께 타선의 힘을 더했습니다. 치좀이 부상으로 빠진 것은 아쉽지만 이외 솔레어와 가르시아 그리고 쿠퍼와 같은 자원들도 모두 장타력을 겸비한 타선인 만큼 마이애미가 스탠튼이 있던 시절만큼의 화력을 더하지는 못하겠지만 적어도 지난 시즌보다 더 타구는 외야수 앞이 아닌 뒤쪽으로 보낼 수 있는 무게감을 더했다고 볼 수는 있을 것입니다. 다만 불펜에서 여전히 우려사항은 존재합니다. 현재 마무리 플로로도 특급 마무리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평가가 더 많은 데다 스캇과 퍽 그리고 번즈 정도 불펜 필승조를 구축하는 것은 부족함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알칸타라가 칠 이닝에서 팔 이닝 또는 완봉까지 맡아줄 수 있는 자원이다 보니 평상시 알칸타라의 경기에서는 불펜 걱정이 없는데 하필 상대가 메츠라는 점에서 불펜도 이번 경기 이른 투입이 이뤄질 수 있게 됩니다. 한편 메츠는 현재 화면상의 표기는 되어 있지 않지만 더블유비씨 승리 세리머니를 하다가 시즌아웃이 되어버린 특급 마무리 에드윈 디아즈의 공백이 가장 치명적입니다. 뒷문이 뚫려버린 시점에 어떻게 이번 시즌을 끌고 갈 수 있을지가 가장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의 선발 투수는 디트로이트에서 종횡무진하던 벌랜더와 다시 재회하게 된 슈어저의 등판이 이뤄집니다. 지난 시즌에도 부상으로 풀타임 소화를 하지는 못했지만 건재하다는 것을 보이며 십일 승 오 패 이 점 이구의 이알에이로 마무리해 주었고 이번 시즌 준비를 하면서도 네 경기 이 승 일 패 일 점 오삼의 이알에이로 개막전에 맞춰 모든 페이스를 맞춰놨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이미 그전 휴스턴전에도 칠 이닝 칠십일 구 무실점 피칭을 통해 완전히 준비가 되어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템파베이를 상대로 육 이닝 백구 투구를 가져가며 완벽한 실전 준비로 개막전에 나서겠다는 의도를 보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현재 슈어저의 건강 걱정은 전혀 필요가 없을 것이며 불행하게도 지난 시즌 마이애미 타자들은 슈어저의 공을 보지 못했다 보니 타이밍을 맞추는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나마 세구라가 지난 시즌 필라델피아에서 슈어저의 천적 모습을 보였고 십일 타수 오 안타로 잘 맞춰내는 모습을 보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 세구라의 출루를 최소화시키는데 집중을 할 필요는 있을 것입니다. 현재 메츠의 로스터를 본다면 여전히 막강합니다. 앞서 언급드린 알칸타라의 천적 스탈링 마르테와 린도어는 물론이고 컨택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이외 선수들이 즐비한 메츠라는 것입니다. 물론 합류한 나바에즈나 보겔비치 그리고 토니 팜 등의 선수들에 대한 평가는 더 두고 봐야겠지만 타선에서 부족함이 있는 팀이라고 평가하기에는 상당히 든든한 라인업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역시나 불펜일 것입니다. 마무리 디아즈가 없어져 버린 상황에서 오타비노와 로버트슨 그리고 레일리 정도의 자원만으로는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좌우 밸런스를 맞춰 대응이 가능한 라인업이긴 하나 슈어저가 육 이닝 이전에 내려가는 그림을 메츠는 이번 경기 전에 전혀 생각하지 않을 것이기에 이번 경기 경쟁력은 빠지지 않을 것이라 할 수 있는 메츠의 투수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벳삼육오에서는 일 점 팔영의 초기 배당률을 메츠에게 설정했고 배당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다른 업체에서는 일 점 팔팔까지 배당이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흐름이 메츠에게 좋게 흘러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언오버 기준점이 육 점 오 점으로 매우 낮은 이번 경기는 많은 사람들이 언더 경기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선발 라인업이겠으나 반전은 내부 성적에 있음을 이미 앞서 확인한 시점에 홈에서 메츠에게 약했던 알칸타라와 슈어저 상대 강했던 세구라를 포함해 아직 상대 전적이 없는 미지의 상황에서 슈어저의 호투도 장담할 수 없게 되는 것 같습니다. 즉 언오버는 장타 한 방에 완전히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만큼 위험한 접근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와중 타격감에 있어서는 마이애미가 아직 한참 페이스가 따라오지 못한 시즌 초반이고 하필 천적이었던 마르테와 린도어가 가장 타격감에서 절정이다 보니 득점 찬스에 있어서는 메츠가 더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즉 지난 시즌도 홈에서 부진했던 메츠전에 등한판 알칸타라였기에 이러한 요소를 종합해본다면 이번 경기는 메츠 쪽으로 더 기울어진 경기라고 판단됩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보이겠습니다.